안녕하세요. 5월 8일 어버이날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만이라도 꼭 효도합시다. 서울시 스타트업계 소식을 전하는 뉴스룸 플러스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키워드로 먼저 만나볼게요. 먼저 줌인 스타트업에서는 테스트베드 서울 실증 지원 사업 수혜기업 10개사가 월드 IT쇼 WIS 2023에 참가했다는 소식, 서울경제진흥원이 성균관대, 서울과기대, 서울시립대, 인공지능혁신융합대학 사업단과 다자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스타트업 게시판에서는 서울경제진흥원과 교보생명이 이노스테이지 ON 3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하고요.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DDP에서 전시 공간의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먼저 누르고 뉴스 함께하러 가실까요? 서울경제진흥원이 월드 IT쇼 WIS 2023에 참가했습니다. 테스트베드 서울 실증 지원 사업 수혜기업 중 10개사를 선정해 진행됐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서울경제진흥원 등을 위해 유망기업과 투자회사가 한자리에서 투자를 매칭할 수 있는 mingling zone이 마련됐다고 합니다. 테스트베드는 신기술이 상용화되었을 때 효과와 성능, 안정성 등을 위한 시험 공간인데요. 규모가 작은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의 경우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2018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138개 혁신 기술에 대해 250개 테스트베드를 제공해 왔는데요. WIS 2023에 참가한 기업은 현대건설, 삼성, 도로공사, 산림청 등과 함께 국내 사업화를 진행하고 해외 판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끝까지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서울경제진흥원이 성균관대, 서울과기대, 서울시립대 인공지능혁신융합대학 사업단과 다자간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고 서울형 R&D 산학협력을 지원해 대학과 기업, 서울시의 인공지능 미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협력을 통해 산학협력 공동연구, PBL 수업, 학생 멘토링과 산학 인턴제, 기술 이전 등이 추진됩니다. 대학이 가진 역량을 바탕으로 기업이 원하는 인공지능 전문 인재를 발굴 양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서울경제진흥원이 웹툰 창작자와 창작기업 육성에 나섰습니다. 웹툰 지식재산권의 해외 진출에 적극적인 캐나즈가 서울예술대학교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것인데요. 웹툰 지식재산권 지원을 위해 뜻을 모은 겁니다. 유망 웹툰 작가를 발굴하고 해외 진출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요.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 등 콘텐츠 취업 전문 교육도 연계합니다. 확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웹툰 지식재산권 육성으로 글로벌 콘텐츠 산업에 활기를 불어넣길 기대합니다. 코로나로 굳어있던 명동에 K-팝 댄스가 펼쳐졌습니다. 후! 유! 무작위로 재생되는 K-팝에 맞춰 춤을 추는 행사인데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서울시, 서울경제진흥원, KBS가 명동 지역 주민들과 함께 힘을 보탠 겁니다. K-팝을 좋아하는 외국인 관광객, 서울 시민에게 봄날 좋은 추억이 되면 좋겠네요. 서울경제진흥원은 교보생명과 함께 이노스테이지 ON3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합니다. ESG 관련 스타트업을 집중 육성하는 서울창업허브 성수는 소셜 분야를, 혁신기술 스타트업을 집중 육성하는 서울창업허브 창동은 테크 분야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최종 선발된 기업에게는 1,000만 원의 지원금은 물론 각종 기회가 제공되고요. 교보생명과의 공동사업화 후속 투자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5월 14일까지고요. 이노스테이지 웹사이트를 통해 진행됩니다. DDP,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세계 최고의 패션 산업 클러스터로 만들기 위해 앞장서는 서울경제진흥원. DDP 서울 뷰티 패션 라운지 비더비 공간에 전시를 원하는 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리빙, 헬스, 푸드 등 다양한 분야의 첨단 기술이 연계된 라이프스타일 테크 기업이 대상이고요. 자세한 정보와 신청은 서울경제진흥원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허브뉴스룸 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스타트업계의 알찬 소식과 함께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